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칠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 우리 마음을 같이해서 주의 말씀 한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일곱을 취하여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의 우매한 대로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한 말이 내 종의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함이니라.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욥기 사십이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누가 하나님의 종인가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의 마지막 장인 이 사십이 장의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은 욥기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면 칠 절에는 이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정당하지 못하다라는 그러한 결론입니다. 또한 팔 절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욥은 믿음으로 최종적인 승리를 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마지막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의 회개를 기쁨으로 받으셨다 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최종적인 하나님의 평가에 대한 이 답변, 이 답변을 질문으로 이야기하자면 과연 누가 하나님의 종인가 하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종이 틀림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부끄러움이 없는 그러한 종일까?
오늘 본문의 칠 절, 팔 절에는 네 번에 걸쳐서 내 종이라는 말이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하다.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해서 번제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하다. 결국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욥기를 통해서 참다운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다운 종은 어떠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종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종의 정당성이 오직 하나님 뜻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사람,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참다운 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요, 때때로 우리의 생각의 절대성 속에 빠지기도 하고 법칙성 속에 또 우리를 이렇게 가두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겸손 아닌 겸손을 가지고 자신이 겸손한 걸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을 보면 다른 사람의 시각을 무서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다른 사람의 그 시각에 어떻게 움직여지는가 하는 것을 살피면서 많은 사람들이 쫓아가는 것, 그것을 함께 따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종으로 어, 합당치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의 정당성, 과연 어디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이게 맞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묻고 그것이 정말 적합한 것인가 하나님 앞에 최종적인 확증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세 친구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법칙성을 고수합니다. 이 자신들의 법칙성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갖는 상식이도, 상식이기도 합니다. 인과응보, 그 원인에 맞춰서 결국은 어, 모든 것이 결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욥이 고난당하는 거 보면 결국은 그의 죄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지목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들은 의인에게 고난이 나타나는 것은 불합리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부분적으로는 세상의 지혜가 되기도 합니다. 세상의 상식, 이 편견이 항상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뜻, 그것이 가장 우선돼야 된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 안에는 분명히 민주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민주적인 것이 모두 하나님의 진리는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갈 때에 다수결의 원칙대로 했다면 그들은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 앞에 또 묻는 가운데서 이 모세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보게 됩니다. 우리의 정당성은 얼마나 우리의 상식에 충실했느냐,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에 충실했느냐, 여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쫓아 나아갈 때 거기에 참다운 진리, 정당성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 한 사람 조언자였던 엘리후가 빠져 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세 친구들과 같이 책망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정당성이 확보되어 있는 것 아닙니다. 다만 세 친구들보다 부분적으로 더 하나님의 지혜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 빠져 있을 뿐입니다. 욥은 어떻습니까? 욥도 차이는 없습니다. 그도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회개 조금 하면 금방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실 거라는 자기만의 그러한 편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서 점점 점점 하나님의 지혜와 그 깊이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 어떠한 사람이냐라고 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정당성이 확보된다는 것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의 지혜대로 살지 않으면 좀 미련한 것 같고 바보같이 보이고 또 그 가운데서 손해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에 되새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떤 것이 옳은 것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만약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 세상의 그러한 가치보다 못한 것 같이 그렇게 보여도, 또 세상의 사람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그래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원하심이라면 그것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종의 정당성은 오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하는 것을 늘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두 번째로 누가 하나님의 종입니까? 하나님의 종은 어떠한 사람이냐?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믿음으로 이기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욥기 욥은 인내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인내를 가능케 한 근본, 그 내용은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이끌어간다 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세 친구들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욥에게 나타나지요. 근데 욥에게 요구된 것은 최종적으로 그들을 정죄하지 않고 우매한 말로 정죄하지 않고 용서하고 오히려 기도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에게 첫 번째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만이 세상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사탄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세상, 이 사탄을 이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실천적으로 보이는 그 모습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은 욥의 인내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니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 그것 바로 욥의 인내였는데 그 욥의 인내 가운데 중심이 된 건 믿음이었고 그 믿음의 실천은 마지막에 세 친구를 정죄하지 않는 용서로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용서가 왜 중요하냐? 이 용서가 바로 이 믿음의 결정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아주 중요한 요소 가운데 믿음 있는 자가 행하는 아름다운 열매 중에 하나가 분명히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실 때 친히 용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죄인을 용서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침뱉고 능욕하고 정말 모욕하고 손가락질한 그 사람들을 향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그들이 하는 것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용서의 선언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많은 하나님의 그 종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을 뒤집어서 간혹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 못 받는다. 그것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 뜻이 아니라 용서가 참된 믿음의 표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용서를 잘할 수 있는 사람, 용납을 잘할 수 있는 사람, 마음이 넓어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믿음은 더욱 견고하게 선 것이다 하면 틀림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종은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은 바로 철저한 회개를 하는 사람이 바로 이 하나님의 종입니다. 욥을 기쁘시게 받으신 근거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욥이 믿음으로 잘 이긴 것도 칭찬받을 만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신 것은 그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신앙이 좋아졌다는 것은 바로 이 회개가 중심을 이뤘다는 겁니다. 루터는 종교 개혁할 때에 구십오 개 반박문 중 첫 번째, 그리스도께서는 신자의 전생애가 회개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그 조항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회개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는 겁니다.
욥은 어떤 면에 있어서 인내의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 앞에 좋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완벽한 영웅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대화 가운데 그는 분명히 많은 잘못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사십이 장에 와서 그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했는 데 있다는 겁니다. 욥은 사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지요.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다라고 그렇게 회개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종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종은 바로 우리의 편견과 법칙성을 뛰어넘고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회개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견고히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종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